너무 비싸게 받거나 아니면 너무 싸게 받는 건 그런 데는 사기겠네요, 사기.
사기지, 사기야. 그런 사람은 하나만 걸려라, 이제 하나만 걸려라. 이 사람은 이제 하나 제대로 걸리면은, 야, 대단한 원장님인 모양이다. 와, 수술비가 이렇게 비싸? 하나만 걸리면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안녕하세요. 성형공감 채널 성공입니다. 요즘 유튜브 댓글에 이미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수술을 했는데 효과가 불만족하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뭐 후회한다, 뭐 여러 가지 원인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주로 안면거상을 하고 부작용이라든지 만족을 못해서 댓글을 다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전까지는 저는 주로 이제 수술의 어떤 효과나 부작용 등 수술에 대한 정보에 대한 동영상을 주로 올렸는데, 오늘은 여러분이 이제 안면거상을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안면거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안면거상 병원을 찾아야 되겠죠. 주로 이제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실 텐데, 일단 한 두세 군데 정도 이제 병원을 검색해서 가서 상담을 받아볼 병원을 일단 선택해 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 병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준은 첫 번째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인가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안면거상을 중점적으로 하시는 원장님인가, 리프팅 수술을 뭐 하는 게 중요하겠죠. 여기 하나 첨가한다 그러면 이 원장님의 어떤 리프팅에 대한 방법들이 스펙트럼이 다양해야 돼요. 왜냐면은 수술만 주로 하시는 원장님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비수술적인 방법을 주로 하시는 원장님이라든가, 부분 거상만 하신다든가, 어떤 분은 뭐 실리프팅만 하시는, 이러면 안 되고, 왜냐면은 이 환자를 보고 그 환자에 맞는 여러 가지 이제 선택적인 방법을 동원할 수 있는 그런 원장님이 돼야 본인한테 맞는 이제 방법을 선택해 줄 텐데, 예를 들어서 뭐 비수술적인 방법만 하시는 원장님이라 그러면 그쪽으로만 권할 수 있고, 또 수술만 또 주로 하시는 원장님이라 그러면 수술이 필요 없고 어떤 비수술적인 방법 또 아닌 부분 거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또 거상으로 주로 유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고려해야 된다. 요약하면은 리프팅을 하는 원장님의 어떤 대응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넓어야 된다. 이런 것도 참고하셔야 되겠고, 또 하나 추가한다 그러면 원장님이 직접 상담을 하시는가, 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요즘은 많이 없어졌는데 공장처럼 이제 찍어내는 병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거의 없어졌는데, 리프팅을 표방한 병원 중에서 원장님을 못 뵙고 실장님 상담만 하고 수술방에 들어가서야 수술 직전에 원장님 얼굴을 뵐 수 있다, 이런 병원이 아직도 있다고 들었는데 당연히 그런 병원은 피해야 됩니다. 또 하나 추가한다 그러면 뭐 경력이 얼마나 있는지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사실 또 반대로 말씀드리면 경력이 전부는 아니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력이 오래됐다고 해서 케이스가 많을 수도 없고, 어떻게 보면 뭐 케이스가 또 많다고 그 케이스에 비례해서 원장님의 실력이 비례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경력은 돼야 된다, 이런 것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before after 사진을 체크하는 데 있어서 요새는 또 이제 포토샵도 많이 가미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영상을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 또 뭐 심하게 뭐 한다면은 영상마저도 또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영상을 또 체크하는 게 도움이 된다, 이런 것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담을 이제 하게 되실 텐데, 병원을 정하셨으면 이제 상담을 하게 되실 텐데, 병원에 방문하시면 1차적으로 대부분 병원은 일단 이제 실장님이 상담을 하게 되죠. 여기서 이제 보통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적인 질문부터 디테일한 것까지 일단 기초적인 모든 질문들은 실장님이랑 대부분 해소하고, 왜냐하면은 원장님이랑 이걸 다 상담하다 보면 또 중요한 걸 놓칠 수가 있어요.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용 같은 좀 예민한 문제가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원장님이랑 뭐 상담을 막 디테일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이런 거는 실장님이랑 이제 상담을 깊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실장님 상담을 하시고 원장님 상담에 들어가면은 주로 수술에 대한 방법이라든지 수술에 대한 효과, 그다음에 이제 어떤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지 이런 점 위주로 이제 상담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 상담하실 때 첫 번째 이제 수술 방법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 이제 본인에게 어떤 개선이 어느 정도 될 수 있을지 효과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꼭 하셔야 되겠죠. 본인이 원하는 만큼 개선이 되는지, 또 본인이 불가능한 걸 바라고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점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세 번째 이제 원장님이랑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되는데, 본인이 원하는 게 잘 전달이 됐는지, 또 본인이 원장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이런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정도도 꼭 체크해야 된다. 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병원을 선택을 하셔야 될 텐데, 이제 병원을 선택할 때 또 중요한 점을 참고하셔야 될 텐데, 첫 번째는 이제 어떤 원장님이 수술하는지, 요새는 사실은 뭐 대리 수술이라든지 원장님 얼굴만 보고 다른 원장님 수술하고 이런 불가능하기도 하고 없다고 보시면 될 텐데, 이런 점 꼭 체크하셔야 되고, 본인이 이제 바라는 원장님이 수술하시는 건지 뭐 꼭 체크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장님과 상담 시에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이 되었는지, 원장님한테 자기가 알고 싶은 걸 충분히 질문했고, 또 바라는 어떤 결과를 얻었고, 또 원장님이 설명하신 내용을 본인이 잘 이해했는지 뭐 이런 걸 꼭 체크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비용적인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겠는데, 뭐 비용이 또 너무 싸지 않은지, 비용이 너무 싼 경우에는 원장님의 부족한 실력을 비용으로 유인하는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황당하게 비싼 경우도 있어요. 저도 이제 들은 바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비용을 부르는 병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병원은 원장님의 어떤 이 부족한 실력을, 우리 원장님은 이런 비용을 받는 훌륭한 원장님이다, 이런 걸로 마스킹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피해야 될 병원이고, 이런 점도 참고하셔서 비용적인 면을 고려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네 번째는 병원을 선택함에 있어서 우리는 이런 장비도 있고 이런 장비도 있고, 뭐 장비에 대해서 굉장히 홍보하고 병원의 어떤 뭐 세련된 인테리어라든지 이럴 수 있는데, 뭐 환자분들이 그런 거에 현혹될 수 있습니다. 현혹될 수 있고 이제 그런 걸로 병원을 판단할 수 있는데, 안면거상만 생각한다 그러면 물론 장비가 중요한 수술도 있어요. 있고 그런 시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안면거상만 설명드린다 그러면 절대적으로 99% 이상은 원장님의 실력이 결정하는 거다. 이런 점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다음에는 수술 전 준비 사항인데, 모든 게 결정됐으면 수술 날짜를 정하고 이제 수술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병원에서 수술 전에 뭐뭐를 준비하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 주의사항을 줍니다. 주의사항을 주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금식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실 것이고, 또 이제 수술 날짜가 정해지시면 그 전에 어떤 약은 끊으셔야 된다, 뭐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들으실 텐데 꼭 잘 지키셔야 됩니다. 꼭 잘 지키셔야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수술 날짜를 뭐 다시 한번 일정을 잘 체크하시고 본인의 일정을 겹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수술 날짜에 맞춰서 병원에 내원하실 수 있도록 뭐 이런 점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수술 직전에 다시 한번 상담하고 수술 내용을 확인하고 수술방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또 갑자기 막 수술을 변경하시는 분이 있어요. 갑자기 수술을 줄인다던가 아니면은 이것도 하고 싶어요, 저것도 하고 싶어요, 가능해요? 절대 안 되고요. 절대 안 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도 이제 결정을 할 내용이면 가능하면 그 수술 내용에 이제 국한돼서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 수술을 잘 수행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갑자기 수술 당일날 뭘 변경하는 거는 좋지 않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수술을 다 마치셨으면 이제 수술 후에도 사실 관리가 중요하죠. 치료 일정에 맞춰서 잘 오셔야 되고, 수술 바로 다음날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체크할 거예요. 이제 그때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경과 일정을 잘 지키셔야 되고, 치료 잘 받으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음주변은 철저히 잘 지켜주셔야 돼요. 최소한 뭐 안전하게는 한 2주까지는 확실히 금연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금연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안면거상을 하게 되면은 피부가 얇게 박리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회복되는 데 있어서 혈액순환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굉장한 지장을 미치게 되고 얇아진 피부가 회복되는데 지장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지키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컨디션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 뭐 무리하게 일 안 하셔야 되고, 당연히 뭐 약간의 일상생활 할 수 있지만 무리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하고, 뭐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건 당연히 중요하겠죠. 당연히 중요하고, 세 번째는 치료 일정을 이제 며칠 날 오시는 게 대개는 정해져 있는데 다 이유가 있고, 특히 이제 우리가 치료 후에 뭐 발생할 수 있는 멍이 든다든지 여러 가지 예상되는 발생하는 이제 빈도에 따라서 우리가 꼭 체크해야 되는 날짜가 있어요. 그래서 다 정해진 치료 일정이니까 가능하면 이런 일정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안면거상을 준비한 데 있어서 실질적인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내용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안면거상은 어떤 장비나 어떤 시설보다는 안면거상을 시행하는 원장님의 실력이 모든 걸 좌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원장님만 잘 선택해도, 이제 병원을 잘 선택해서 원장님을 잘 선택해도 크게 한 99%는 이미 성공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이제 안면거상을 계획하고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성형공감 채널 성공.